안녕하세요. 방안중학교 3학년 여러분. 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별의 밝기로 구하는, 밝기로 별까지의 거리를 구하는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는 별의 밝기를 숫자로, 자, 기원전 2세기경에 히파르쿠스가 별을 6등성, 1등성에서 6등성으로 구분했고, 포거슨이라는 사람이 등급을 아주 정확하게 구분을 해서 등급을 나타내었죠. 자, 이렇게 별의 밝기를 숫자로 나타낸 것을 자, 등급이라고 한다. 자, 그런 등급이라고 하는데 지난 시간에 그 등급 중에서 겉보기 등급을 공부를 했어요. 그죠? 자, 겉보기 등급을 공부를 할 때, 자, 등급의 숫자가 1에서부터 숫자가 뭐 1.2 뭐 이렇게도 할 수 있고, 자, 그런데 자, 숫자를 단순하게 1에서 이제 요걸 비교를 해 봤을 때 숫자가 작은 경우와 숫자가 큰 경우 어떤 쪽이 별이 밝은 별이라고요? 그렇죠? 숫자가 작을수록, 숫자가 작다, 밝은 별이다. 숫자가 작다, 밝은 별이다. 숫자가 크다, 어둡다. 자, 기억하세요. 자, 그래서 등급의 숫자가 작을수록 밝은 별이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clears throat> 눈으로 보이는 별들, 자, 눈으로 보이는 별들, 밝은 별과 어두운 별을 숫자로 표시를 했죠. 자, 이때 보이는 대로, 보이는 대로, 보이는 대로 표시한 등급을 겉보기 등급이라고 했어요. 자, 그런데 얘들의 별의 거리는 우리가 알 수가 없잖아요. 거리를 알 수가 없으니까 실제로 얘들의 밝기를 비교할 수가 없죠. 자, 그냥 이 별을 보고 야, 너 별 어두워 하면 이 별이 억울할 수가 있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공평하게 별의 밝기를 비교를 하려면 이 별을 같은 거리에 두고 비교를 해야 되겠다 하는 것을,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이런 실험을 하면서 아, 같은 거리에 두고 얘를 같은 거리에 두고 비교를 해야 되겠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느꼈죠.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지난 시간에 여러분들 문제풀이 했던 것처럼, 자, 지금 베가라는 별과 안타레스라는 별이 있어요. 그죠? 자, 별을 보니까 얘가 숫자가 크다. 여러분들 숫자 크네. 크다. 어떤 별이에요? 어두운 별. 숫자가 작아. 어떤 별? 밝은 별. 이렇게 알 수가 있죠. 그래서 문제에서 두 별 중에 밝게 보이는 거, 자, 실제로는 어떤지 모르지만 밝게 보이는 별은 베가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었습니다. 자, 방금 얘기한 것처럼 눈에 보이기에는 얘가 밝은 별이지만 실제로 밝은지는 알 수가 없죠. 자, 이렇게 실제로 둘 중에 어느 것이 밝은지를 비교를 하려면 같은 거리에 둬야겠다. 자, 그래서 같은 거리로 우리가 두기로 했어요. 자, 같은 거리 얼마의 거리? 10파섹. 자, 10파섹이라는 것은 우리가 1파섹이 몇 광년? 3.26광년이니까 10파섹이라는 거리는 32.6광년이죠. 빛의 속력으로 약 33년, 32.6년을 가면 지구에서 32.6년을 가면 이곳에 도달하는 곳이에요. 자, 이곳에다가 모든 별들을 같은 거리에다가 둔다고 가정을 해봅니다. 자, 지구에서 가까이 있는 별은 멀리 밀고 지구에서 멀리 있는 별은 당겨오는 거죠. 자, 이렇게 별을 밀고 당겨서 별의 밝기를 비교를 할 수가 있는데, 자, 이렇게 해서 10파섹의 거리에 별들을 가지고 와서 멀리 있는 별은 가지고 오고 가까이 있는 별은 이렇게 밀어서 똑같이 공평하게 별의 밝기를 비교한, 자, 이 별의 등급을 우리는 무슨 등급이라고 하느냐 하면 절대 등급이라고 그래요.
자, 공평하게 비교를 한 거죠. 자, 이때 공평하게 비교했다는 것은 별들을 똑같은 거리, 얼마? 그렇죠? 10파섹에 있다고 가정을 하고 밝기를 비교를 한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실제로 별의 밝기를 비교할 수 있는 별의 등급, 자, 절대 등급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자, 가봅시다. 자, 지금 여기 시리우스라는 별이 있어요. 실제로 지구에서 가장 밝은 별이죠. 지구에서 가장 밝게 보이는 별인데 이 시리우스라는 별을 10파섹에다가 갖다 놓으면, 10파섹으로 이렇게 가면 여러분들 거리가 멀어졌죠. 거리가 멀어진다. 자, 멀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어두워지겠죠. 밝기가 어두워진다. 자, 어두워지면 등급이 어떻게 돼요? 등급? 그렇죠. 등급이 커진다. 자, 이렇게 등급이 커지니까 실제로 보이는 겉보기 등급과 자, 10파섹에서 보여지는 절대 등급을 비교를 해본다면 어두워지면 커지니까 절대 등급이 크겠죠. 이렇게 절대 등급이 겉보기 등급과 절대 등급이 크단 말이에요. 자, 이 말은 얘는 지구에서 가까이 있는 별이다 라는 걸 나타내주죠. 자, 반면에 여기 베텔게우스라는 오리온 자리 어깨별인데 이 베텔게우스 같은 경우는 여기 있어요. 자, 여기가 10파섹 거리인데 얘를 10파섹으로 가지고 오게 되면, 자, 가까워지죠. 가까워짐. 자, 가까워지면 어떻게 될까요? 밝아지죠. 밝아지면 등급이 작아진다. 자, 절대 등급이 작아진다. 자, 그래서 이 베텔게우스 같은 경우는 보여지는 보여지는 겉보기 등급보다 이쪽에서 하겠어요. 그죠? 베텔게우스는 자, 겉보기 등급, 절대 등급을 비교를 하면 작아졌죠. 절대 등급이 작단 말이에요. 자, 이와 같이 겉보기 등급보다 절대 등급이 작아진다는 것은 이 베텔게우스는 10파섹보다 멀리 있는 별이구나 하는 것을 로 생각이 되어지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가까이 있는 별이다, 10파섹보다 가까이 있는 별이다, 아니면 10파섹보다 멀리 있는 별이다 라는 것을 이 겉보기 등급과 절대 등급을 비교해 보면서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한번 봅시다. 자, 지금 여기 시리우스. 자, 시리우스는 겉보기 등급이 1.5 등급이에요. 자, 리겔은 겉보기가 0.2 등급이죠. 자, 이 겉보기로 가지고는 우리가 이제 이 별의 실제 밝기를 알 수가 없으니까 얘를 공평하게 10파섹으로 가지고 온 거죠. 자, 그래서 시리우스는 10파섹으로 밀었어요. 자, 밀어보니까 1.4 등급. 얘보다 어떻게 됐어요? 커졌죠. 아, 왜? 가까이 있는 별이니까. 자, 그 다음 리겔. 리겔이 0.2 등급인데 얘를 쭉 10파섹으로 끌고 왔어요. 10파섹으로 끌고 오니까 마이너스 6.7 등급이 됐어요. 절대 등급이 마이너스 7등급이죠. 이 겉보기 등급보다 엄청 작아졌어요. 밝아졌죠. 이렇게 작아졌다, 밝아졌다는 말은 원래 얘가 10파섹보다 멀리 있다는 것을 가르쳐 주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겉보기 등급하고 절대 등급을 비교를 해보면 얘들이 거리가 어느 정도인지를 비교해 볼 수가 있어요. 자, 한번 해볼까요? 자, 지금 여기 시리우스가 있어요. 아까 시리우스 했죠. 자, 시리우스는 겉보기에는 마이너스 1.5 등급인데 절대 등급이 1.4 등급이네요. 자, 절대 등급이 커졌죠. 자, 커졌다.
등급이 절대 등급이 커졌다. 자, 여러분 커졌다. 별이 어떻게 된 거요? 어두워졌다. 자, 절대 등급이 커져서 어두워졌다는 말은 원래 이 별은 어떻다는 거예요? 원래 이 별은 10파섹보다 어떤 곳에 가까이 있는 별이다. 알 수 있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10파섹보다 가까이 있는지 멀리 있는 별인지를 알 수가 있죠. 자, 방금 우리가 본 것처럼 10파섹보다 가까이 있는 별들은 절대 등급으로 나타내기 위해서 뒤로 밀면 지구에서 멀어지죠. 그러니까 멀어지니까 당연히 어두워지는 거 아니에요. 그죠? 자, 그래서 10파섹보다 가까이 있는 별, 자, 어두워졌다. 절대 등급이 커졌다. 10파섹보다 가깝다. 이렇게 우리가 결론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리겔을 봅니다. 리겔. 자, 리겔이 있는데 얘는 겉보기는 0.2인데 절대 등급이 마이너스 6.7이네요. 작아졌어요? 커졌어요? 작아졌죠. 절대 등급. 자, 작아졌다. 자, 어떻게 밝아진 거 어두워진 거요? 밝아졌다. 자, 밝아졌다는 것은 거리가 가까이 온 거잖아요. 자, 밝아졌다. 자, 가까이 왔다. 자, 이 말은 이 별은 원래 10파섹보다 어떤 별이에요? 멀리 있는 별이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이제 여러분들 이렇게 절대 등급을 보면 등급이 작아졌다, 밝아졌다, 10파섹보다 멀리 있는 별이다. 자, 이렇게 유도해낼 수가 있죠. 자, 그래서 10파섹보다 멀리 있는 별이 이렇게 오면 당연히 지구에서 가까워지고, 지구에서 멀리 있는 별이 이렇게 왔으니까 가까워지고 밝아지는 건 당연하죠. 밝아졌다는 것은 등급이 작다. 숫자가 작다. 등급이 작다. 자, 작다는 것은 원리 이 별이 10파섹보다 멀리 있는 별이다 라는 것을 알려주는 거죠.
자, 그런데 어떤 별은 10파섹으로 움직이려는데 그냥 그 자리가 10파섹이에요. 그러니까 겉보기도 예를 들어서 뭐 3등승이고 3등급이고 절대 등급도 3등급이에요. 겉보기도 3등급이고 절대 등급도 3등급이다. 같다. 이 말은 얘는 움직이지 않았다. 이 별의 위치는 바로 몇 파섹이다? 10파섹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그럼 한번 다시 연습해 볼까요? 자, 오리온 자리 어깨별 베텔게우스 아까 나왔는데 다시 한번 봅니다. 자, 얘는 겉으로 봤을 때 0.4 밝은 별이네요. 자, 밝은 별인데 절대 등급을 보니까 더 밝아졌어요. 더 밝아졌어. 자, 숫자가 작아졌죠? 작아졌다. 갑니다. 밝아졌다. 자, 밝아졌다. 가까이 왔다. 자, 따라서 원래 어떤 별이다? 10파섹보다 멀리 있는 별이다. 하는 거 이제 자동적으로 나오죠. 자, 여러분들 여름철 밤하늘을 이렇게 여러분들 여름철 대표 별자리 알죠? 여름철의 대삼각형을 이루고 있는 베가, 견우성. 자, 그다음 알타이르 직녀성 있죠. 견우직녀. 자, 견우성과 직녀성은 어떤 거리에 있을까요? 10파섹보다 가까이 있을까요? 멀리 있을까요? 자, 여기 봅시다. 자, 견우성 베가를 보니까 겉보기에는 0.0등급인데 절대 등급이 1.5. 커졌나요? 작아졌나요? 아, 커졌네요. 커졌다, 어두워졌다. 어두워졌다. 그러면 멀어졌다. 자, 따라서 원래 어떤 별이다? 10파섹보다 가까운 별이다.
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알타이르 봅시다. 알타이르는 겉보기 눈으로 봤을 때 0.8인데 절대 등급이 2.2로 커졌네요. 똑같아요. 그죠? 커졌다. 숫자가 커졌다. 어두워졌다. 자, 똑같다. 그죠? 멀어졌다. 어두워졌으므로 멀어졌다. 그러니까 원래 10파섹보다 가까운 별이네요. 자, 견우성과 베가와 알타이르는 10파섹보다 가까운 별이네요. 생각보다 지구에서 가까이 있는 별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겉보기 등급과 절대 등급을 비교해서 별까지의 거리를 살펴봤는데, 자, 정리를 해볼까요? 자, 우리 앞에서 본 것처럼 겉보기랑 절대 등급이 같다. 같을 때는 움직이지 않고 있었으니까 10파섹 있는 거리의 별이라는 걸 알았고, 절대 등급이 여러분들 작아졌다, 작다. 자, 작다. 어떤 별이에요? 밝아졌다. 자, 밝아졌다는 것은 원래 어떤 별이에요? 10파섹보다 멀리 있는 별이다. 자, 겉보기 등급하고 비교했을 때 절대 등급이 커졌네요. 커졌다. 어떤 별? 어두워졌다. 어두워졌다는 것은 원래 10파섹보다 가까이 있는 별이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절대 등급하고 겉보기 등급을 비교할 때 등급이 작다, 밝은 별이다. 자, 이거 잘 명심하고 비교를 해야지 헷갈리지 않습니다. 자, 이 별의 등급 비교를 다른 방법으로도 한번 해보면, 자, 겉보기 등급하고 절대 등급을 이렇게 빼서 별의 등급을 비교를 하는데, 여러분들 겉보기 등급에서 절대 등급을 뺐을 때 숫자가 여기에서의 숫자, 그냥 순수한 숫자가 클수록 멀리 있는 별이에요.
자, 숫자가 클수록 멀리 있는 별입니다. 자, 겉보기 등급에서 절대 등급을 빼면 숫자가 클수록 멀리 있는 별입니다. 자, 지금 겉보기 등급이 있고 절대 등급이 있는데 절대 등급으로 뺐는데 커요. 자, 숫자가 크다는 말은 뺐음에도 불구하고 숫자가 크다는 말은 절대 등급이 작다는 거죠. 절대 등급이 작다는 거잖아요. 자, 절대 등급이 작다. 여러분들 어떤 별? 밝은 별. 밝게 됐죠. 밝게 됐다는 것은 절대 등급이 밝은 별이 됐다는 것은 가까이 왔다. 가까이, 가까워졌다. 원래 어떤 별이다? 10파섹보다 멀리 있는 별이다. 자, 됐죠? 자, 그 다음 겉보기 등급에서 절대 등급을 뺐는데 0하고 같다. 자, 이것은 움직이지 않을 거니까 10파섹 거리 있는 별이라는 거 여러분들 아실 것이고, 그 다음 겉보기 등급에서 겉절이, 선생님은 겉절이라고 그러는데 이걸 겉보기에서 여러분들 겉절이 아세요? 겉절이? 자, 겉절이. 자, 겉보기 등급에서 절대 등급을 빼는데, 절대 등급을 뺐는데 0보다 작아요. 자, 0보다 작다는 것은 얘가 크다. 절대 등급이 커졌다는 거죠. 겉보기보다 크다. 어떻게 됐다? 어두워졌다. 자, 어두워졌다는 것은 원래 10파섹보다 어떤 곳에 있었다? 가까이 있다 하는 것도 이렇게 해석해 볼 수가 있죠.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오늘 절대 등급을 알고 절대 등급과 겉보기 등급을 비교해서 별까지의 거리를 알아낸 것을 우리가 공부를 했어요. 자, 절대 등급은 다시 한번 보면 별까지의 거리를 별들을 같은 거리에 두는 거죠. 몇 파섹? 10파섹 거리에 두고 비교를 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살펴봤는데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는지 정리해 봅시다. 자, 우리 눈에 보이는 별의 밝기를 등급으로 나타낸 것을 우리는 무슨 등급이라고 하나요? 눈에 보이는 거, 그죠? 겉보기.
자, 10파섹 거리에 두고 공평하게 같은 거리에 두고 밝기를 비교한 것을 우리는 절대 등급이라고 하죠. 자, 그러면 겉보기 등급이라는 것과 절대 등급이라는 것을 우리가 살펴봤는데 두 개가 뭐 같은 경우도 있고 다른 경우도 있는데 여기는 겉보기 등급과 절대 등급이 같다는 거래요. 그죠? 같으면 어떤 거리에 있다고 이 별이? 그렇죠. 기준거리 10파섹이 있다는 걸 나타내는 거죠. 자, 다음. 자, 3번. 두 별 가와 나가 있는데 자, 겉보기 등급과 절대 등급을 비교를 해 봤을 때 어느 별이 지구에서 더 멀리 있는지 찾아보자 그랬어요. 어느 별이 더 멀리 있을까요? 자, 우리 해봤잖아. 자, 겉절이, 자, 겉보기 등급하고 절대 등급이 있는데 절대 등급이 더 크네요. 자, 커졌다, 어두워졌다. 자, 10파섹보다 가까운 별이다. 자, 10파섹보다 가까운 별이, 그죠? 자, 다음 나는 겉보기 등급은 3등급이고 절대 등급이 마이너스 1로 작네요. 작아졌다. 어떤 별? 밝아졌다. 그러니까 원래 10파섹보다 멀리 있는 별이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 겉보기 등급과 절대 등급을 비교를 해서 이 그 별까지의 거리가 가까운 별인지 멀리 있는 별인지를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겉보기 등급을 살펴보고 그 다음에 절대 등급을 비교해 봐서 별까지의 거리를 살펴봤는데 다음 시간에는 별의 색깔로 표면 온도를 알아내는 수업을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여러분들 등교해서 교실에서 만나겠네요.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